네, 복소수 Z의 켤레 복소수를 Z바라고 할 때 다음 등식을 만족하는 복소수 Z를 구하시오. 얘들아, 뭐 구하라고? 복소수 Z를 구하라. 자, 그럼 복소수 Z는 얘들아 어떻게 생긴 거야? A 플러스 BI 이렇게 생긴 꼴을 얘기하죠. A하고 B는 예, 실수다. 이런 조건 반드시 적어주시고요. 그래서 결국은 얘들아 A하고 B 값 구하라 이 소린 거야. 그럼 미지수가 두 개잖아요. 그래서 식이 두 개 주어진 겁니다. 우리 한번 같이 해볼까요? 자, 그러면 가로 1번부터 한번 같이 보자. 자, Z가 A 플러스 BI다. 아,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것은 뭐라고? A하고 B를 찾아야 된다. A, B는 뭐라고? 예, 실수라는 것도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자, 그럼 얘들아 Z 바는 A 마이너스 BI 이렇게 될 거잖아요. 그대로 집어넣어보자. 자, 두 개 더하면 2A, 2A는 6이다. 그죠? 자, 그럼 A는 3이다. 이 소리 아닙니까? 우리 여기 대입했어요. 자, 그럼 얘들아 이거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돼? 합차니까 제곱일 차잖아. A제곱, B제곱이라는 소리잖아. 그게 13이라는 소리야. 자, 근데 A값 구했잖아요. 그럼 9 플러스 B제곱은 13이요. 끝났죠? B제곱은 4요. 따라서 B는 뿔마 2가 되겠네요. 그럼 얘들아 Z는 A 플러스 BI 우리 요거 찾아라 이랬거든. 보이니? 복소수 Z를 구하시오 라고 했잖아. 그럼 B값 선생님 두 개 나왔는데요. 그럼 Z값은 두 개다 이 소리야. 그래서 3 플러스 2i 또는 3 마이너스 2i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. 그죠? 2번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2번도 여러분, 자, 여기까지 우리 똑같습니다. 여기까지 똑같아요. 자, 똑같이 생각해 주시고요. 두 개를 곱해서 7이라는 거야. 그럼 얘도 마찬가지죠, 여러분. 자, 이거 두 개 꼭 곱하게 되면은 합차니까 제곱의 차가 되거든. 자, 그래서요. 자, 여기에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얼마다? 7이다 이 소리인 거야. 그런데 자, 여기를 좀 보실까요? 여기. 자, 여기에서 얘들아, 요거부터 먼저 봐봐, 얘들아. 자, Z하고요. 자, Z바를 곱해가지고 7이 됐다 이 소리잖아. 그럼 Z분의 7은요, 뭘까요, 여기서? Z바인 거 확인했니? 자, 얘가 Z분의 7이잖아. 양변을 Z로 나누게 되면, 그죠? 그래서 요 아이가 다시 어떻게 바뀌느냐? Z하고 Z바를 더한 게 얼마다? 4다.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. Z분의 7이 보이니? Z바니까. 그럼 결국 이 문제하고 똑같죠? 보세요. Z, Z, Z bar 7. 이건 13. 그리고 Z하고 Z바를 더한 값 이렇게 주어졌죠? 이게 푸는 방법은 똑같다라는 겁니다. 자, 두 개 더해볼까요? 자, 더한 게 2a다. 그치? 자, 따라서 A는 얼마죠? 자, 2가 되고요. 자, 그럼 B제곱은 얘들아 3 나오겠네. 그래서 B는 뿔마 루트 3이 되어서 자, 이때는 Z값이요. 2 뿔마 루트 3i가 정답이 되겠죠.